네, 안녕하세요. 김용필의 동포세계입니다. 네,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이 지방에도 좀 다녀오고 또 급하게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어, 오랫동안 인사를 드리지 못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삼월 이십육일인데요. 이 동포 여러분들도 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이 사월 칠일 서울시장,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관련돼서 특히 이 서울시장 보궐선거, 어, 또, 어, 우리 동포 여러분들 중에는 또 한국 국적으로 귀화를 하거나 또 영주 자격을 취득하신 분들 중에는 또 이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분들도, 어, 적지 않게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상당히 또 관심을 가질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오래간만에 또 방송을 하면서 이 첫 방송으로 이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더불어민주당은 여러분 박영선 후보가, 어, 여권 단일 후보로 확정이 됐고, 그리고 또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야권 단일 후보로 확정이 돼서, 어, 어제죠? 이십오일 영 시부로 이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어, 근데요, 이 이틀이 되는 오늘 이십육일 이 두 후보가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좀 관심을 끌 만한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늘은 또 이 선거와 관련된 그런 내용을 좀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거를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먼저 이 박영선 후보의 선거 유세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박영선 후보는 이 서대문구 이 신촌에서 유세를 했습니다. 아, 요즘 박영선 후보가 오세훈 후보한테 이십 대 청년들층한테 좀 많이 뒤진다, 뭐 이런 여론조사가 있었죠. 그것을 의식해서 그런지 이십 대 젊은 층을 공략을 한, 어, 그런 컨셉으로 이 유세 활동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오늘 특별히 관심을 갖는 거는 이 서대문구의 이 신촌과 가까운 연희동, 연남동에 이 화교, 그러니까 중국 국적을 갖고 있는 화교나 대만 국적을 갖고 있는 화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죠. 이 유세 중에 이 화교 출신의 유권자가 이 유세의 지원 유세로 나서서 또 관심을 끌었습니다. 어, 그렇게 하면서 이 중국인 화교의 어떤 그 관심을, 어, 상당히 이제 끌어들이려고 하는 이 민주당의 어떤 그런 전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 머니투데이가, 아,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요. 이 더불어민주당이 사월 칠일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이 중국계 표심 공략에 나섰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
어, 그 기사를 좀 더 볼까요? 네, 서울시의 등록 외국인이 이십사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요. 그 등록된 외국인 중에 이 조선족 동포들이 한, 아, 구만 명에 이르고 있고요. 그리고 한국계 이 조선족 동포를 한국계 중국인이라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 순수 중국인, 뭐 한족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들이 한 오만 명, 어, 주로 또 화교들로 구성된 이 대만 국적자가 한 칠천팔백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서울시의 등록 외국인의 절반 이상이 중국 국적자이고요. 영주 자격을 갖춘 외국인도 대부분도 이 중국 국적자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정치권에서는 이 영주 자격을 갖춘 중국 국적 등록 외국인이 이 투표권 행사가 이 더불어민주당에 유리하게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, 어, 이런 추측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민주당이 상대적으로 또 이렇게 친중 행보를 예, 보여왔다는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, 이 중국계 인구가 밀집해 있는 지역구인 역시 민주당 의원들이 예, 또 이렇게 대부분 예, 대다수 의원을 차지하고 있다. 뭐 이런 점을 주목해서 예, 머니투데이가 아, 이렇게 분석 기사를 썼습니다. 글쎄요, 뭐 이게 또 민주당을 하나의 더 친중 프레임으로 어, 이렇게 그냥 몰고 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기사가 아닌가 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. 어쨌든 이 박영선 의원이 이십육 일 신촌에서 유세를 하면서 이 화교 출신 이 자를 이렇게 올려서 이제는 지원 유세를 하게 했다. 그렇게 하면서 이, 이 중국계 어떤 표심을 이렇게 사는 데에 좀 이렇게 관심을 두었다라는 그런 내용의 보도가 있었습니다. 어, 박영선 후보와 관련된 보도 내용은 이렇게 살펴보았고요. 예, 오늘 중점적으로 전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가리봉동에 이 오세훈 후보가 또 방문을 했다는 소식입니다. 아니죠. 예, 제가 직접 취재를 갔으니까요. 예, 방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세훈 후보가 어떤 말을 하는지, 어, 제가 일일이 또 이렇게, 예, 녹취도 하고, 어, 영상으로 담기도 했는데요. 어, 그래서 저는 제가 이 두 기사를 썼습니다. 이 가리봉동에 방문한 오세훈 후보, 어, 이런 것 만들고 도시재생이라고 하다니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한 꼭지의 기사를 썼고요. 또 하나는 중국 동포는 일부러 어, 이렇게 피했나라는 이런 제목으로 기사를 썼습니다. 그래서 이 전자기사는 뭐 오세훈 후보가 진짜 이 가리봉동에 방문한 이 목적을 오세훈 후보가 이 이야기하는 그 말 중심으로 해서 그냥 기사를 쓴 거고요.
이 두 번째 기사는 이 가리봉동 하면 중국 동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대표적인 지역이죠. 그리고 뭐 한때는 중국 동포의 제이의 고향이다 하고 또 중국 동포 상권이 아주 제일 먼저 형성된 그런 대표적인 지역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중국 동포 입장에서 가리봉동의 이제 조선, 이, 이 오세훈 후보의 이 행보에 대해서 또 한번 좀 관심을 가져둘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제가 좀 기사로, 어, 좀 썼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왜 오세훈 후보가 이 가리봉동에 왔는가? 아, 이거부터 한번 좀 제 말씀을 드리면은요. 어, 구로구, 특히 가리봉동은 구로을에 속하고 있고, 이 박영선 의원이 이 삼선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. 십이 년 동안 국회의원을 지낸 지역구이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박영선 의원의 이게 안방과 같은 곳이다. 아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박원순 서울시장이 되자마자 이 가리봉동은 이 재개발 그 계획을 이제는 해제시키고 도시재생 사업을 본격화 실시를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, 이 오세훈 후보가, 어, 바로 구로구 가리봉동을 이렇게 방문을 한 것은 이 박영선 후보의 이 안방을 이 기습, 이 적극적으로 방문을 해서, 어, 지금 한국 사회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되고 있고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이 주택 문제입니다. 아파트값 문제, 그리고 뭐 지금 엘에이치 공사 문제, 그렇죠. 그래서 이 주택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느냐가 아주 최대 이 공약이 되었는데요. 이 박영, 박영선 후보는 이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평당 일천만 원의 반값 공공주택 삼십만 원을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이제 공약을 이제는 내걸었죠. 여기에 이제는 오세훈 후보는 공공임대주택이 아니라 민간이 원하면은 재개발, 재건축을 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리고 규제를 완화시켜줘서 그렇게 해서 민간 공급을 늘려서 이 주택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공약으로 이제 맞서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오세훈 후보가 이렇게 바로 이 주택 문제 해결에 있어서 아주 이렇게 아주 서로, 어, 아주 예민하게 이렇게 좀 대립하고 있는데요. 그 대표적인 지역을 이제는 가리봉동이라는 것이죠. 가리봉동이 도시재생 지역으로 이제 집해 있으면서 여기를 재개발을 하지 않고, 어, 이렇게 이제 도시재생 지역을 만듦으로 인해서, 어, 정말 이 박영선 후보가 십이 년 동안 구로구에서 국회의원을 지내면서 그냥 무엇을 했냐.
저 낡은 가리봉동의 건물들을 봐라. 정말 주거 환경이 나아졌냐 하면서 좀 그 부분을 이 좀, 어, 둘러보고, 어, 그거를 좀 따져먹기 위해서 이 가리봉동을 방문을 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오세훈 후보는 이 도시재생사업에 연간 십조 원씩 사 년간 이 사십조 원이 투입이 되었다. 이 가리봉동 일대에만 한 일천억 가까이가 이렇게 사용되었는데, 이 도시재생에 사용된 일천억 어디에 쓰였냐? 뭐 담벼락에다가 페인트 칠이나 하고 뭐 골목길 어떤 이렇게 치장하는 데만 쓰였지 실질적으로 주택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쓰였냐 하면서 이렇게 좀 공격을 하면서 나온 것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는 오세훈 후보는 이 기자들과 회견을 통해서 민간이 구성한 이 조합이 원하면은 가리봉동에서 이 재개발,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하겠다. 아, 이렇게 이런 공약을 또 확고하게 보이면서 이 박영선 의원이 십이 년 동안 구로구에서 국회의원을 보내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부각시키면서 바로 그런 유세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가리봉동을 방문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정작 관심을 두고 봤던 거는요, 이 오세훈 후보가 가리봉동을 방문을 한다, 뭐 이 소식을 듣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가-, 이렇게 좀 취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뭐 죽소리 이제 오세훈 후보가 하는 얘기도 귀담아 듣기도 하고, 그리고 어느 곳을 방문하는지 이렇게 봤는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리봉동은 중국 동포의 아주 첫 일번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업거리가 있는 것이고 많이 사는 거주 지역이죠. 그래서 이제 오세훈 후보가 오면은 좀 중국 동포들을 향해서도 이 따뜻한 말 한마디, 이 메시지를 좀 남겨주지 않을까, 내심 나름대로 이런 기대도 갖고 있었습니다. 어, 그러나 뭐 오세훈 후보 입으로부터는 전혀 그런 메시지를 좀, 어, 들을 수 없었고요. 거기에 함께 이제는 이렇게 이 취재를 다녔던 이 동포 언론인이 이 박영, 그 오세훈 후보한테도 물어봤습니다. 왜냐면은, 어, 지난 일월 말인가요? 이, 이 지난해 총선 때 이 광진구 거기에서 이제는 패배를 했죠. 그 원인을 무엇이냐 이렇게 묻는 한 유튜브 방송에서 양꼬치 거리에 이 조선족이 많이 샀는데 한 일만 명 가까이가 사는데 그들이 대부분 민주당, 친민주당 성향이다. 그래서, 어, 그걸 깨기가 어렵다. 그걸 하나의 패배 원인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이 조선족이라는 표현을 쓴 것을 두고 이 혐오 논란까지 이렇게 불거졌습니다. 어, 그렇게 하면서 오세훈 후보는 뭐 문재인 대통령도 조선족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내가 쓰면은 혐오 표현이냐고 하면서 이렇게 억울함도 표현을 하고 반박하기도 했었는데요.
그래서 이 가리봉동에 방문을 해서 오세훈 후보도 잘 알 겁니다. 이 가리봉동에 중국 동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고 아주 중국 동포의 대표적인 그런 집거지를 형성하고 있는 지역이다. 그리고 또 유권자들도 어, 많이 있을 거다. 그래서 뭐 한마디 중국 동포에 대해서 있고, 그리고 거기 이제 상가도 형성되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상가도 이렇게 좀 방문을 해서 이 코로나십구를 맞는 이 상황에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좀 그것도 좀 들어보고, 그리고 따뜻한 또 격려의 말도 어, 해주는 어, 그런 또 어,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 뭐 내심 이런 기대를 했는데요. 그러나 이 가리봉 시장을 둘러보고 곧바로 이 이제는 가리봉동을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 이 가리봉동에서 이 도시재생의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고 보면은 이 거기 가리봉동 우막길이라고 그러죠. 우리 뭐, 뭐 연변의 거리다. 이 중국동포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거리. 이 도시재생이 이루어지면서 거기에 뭐 길도 다시 재단장되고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는데요. 어, 거기에는 뭐 눈길 하나 두지 않고, 어, 바로 이 일정을 마치고 이 가리봉동을 빠져나가는 이런 행보를 봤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언뜻 들었던 생각이, 아, 오세훈 후보가 일부러 이 중국 동포를 피하고 있는 건가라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그런 제목으로 이 중국 동포 입장에서 한번 기사를 썼던 것입니다. 네, 뭐 오세훈 후보가 언제 다시 또 가리봉동에 올 날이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 서울시장에 이제 당선이 되면은 다시 뭐 가리봉동에 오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은 가져볼 수 있는데요. 어, 그러나 그거는 뭐 시장에 당선이 되어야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고요. 그러나 또 우리 광진구의 이 양꼬치 거리, 그 지난해 총선 때 국회의원 후보로 나왔던 그 지역엔 또 그곳을 한번 방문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곳에 방문할 때는 이 중국 동포 상가도 한번 좀 둘러보시고, 또 상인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그런, 어, 이야기도 좀 경청해보고 따뜻한 메시지를 좀 남겨준다고 하면은 이 동포들로부터 다시 한번 인기를 얻지 않을까, 어떤 그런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요. 네, 어떤 이 동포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. 네, 우리 중국 동포분들 중에는 한국으로 귀화하신 분들, 뭐 투표를 권은 당연히 갖고 계시죠. 그리고 영주 자격도 갖고 계시다가 이 삼 년 이상 이 체류하고 계신 분들을 영주 자격으로 또 투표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투표권을 행사하시는 분들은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반드시 해서 그것이 거의 중국 동포들의 표심을, 어, 또 알려주는 것이다. 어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이렇게 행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렇게 함으로써 정말 이 후보들이 이 중국 동포들을 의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, 결국은 이 동포사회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, 지금까지 어, 이렇게 사월 칠일 보궐선거와 관련돼서 삼월 이십육일 이렇게 오세훈 후보하고 박영선 후보 뭐 유세 소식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오래간만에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